안녕하세요. 차를 현명하게 사는 법 용차용차입니다. 오늘은 BMW 십이월 프로모션을 말씀드릴 거고요. 연말 프로모션답게 높은 할인들로 준비해 왔고요. 아시다시피 비엠더블유의 모든 딜러사를 비교한 할인이기 때문에 대표님들은 전시장 돌아보실 필요 없이 저한테 전화 한 통 하면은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좋은 조건 받을 수 있고요. 그 외에도 BMW 딜러들은 말하지 않는 대표님들한테 이득이 되는 그런 정보들을 문의 주시면은 제가 차를 산다 생각하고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아무래도 비엠더블유는 딜러사가 일곱 개이다 보니까 어떤 딜러사 출고하면 좋을지, 어떤 딜러사가 할인이 좋을지, 어떤 딜러사가 재고가 좋을지에 대해서 확실히 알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BMW 프로모션을 꾸준히 올리고 있고 재고 상황 그리고 할인 상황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런 부분 빠짐없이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십육 년식인데도 비엠더블유에서 할인이 굉장히 많이 해주고 벤츠 E클래스, 뭐 S클래스 이런 차량들의 할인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엠더블유에서도 그걸 견제하려고 할인을 많이 올려주고 있으니까 비엠더블유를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많이들 아시는 연말 조건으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바로 BMW 십이월 프로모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일 시리즈입니다. 일 시리즈는 여전히 할인이 좋고요. 또 나중에 이십오 년식으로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십오 년식 차량을 가져가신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할인보다 더 높은 할인 가능할 것 같으니까 원하는 색깔을 정해서 오시면은 이십오 년식 재고가 있는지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일 시리즈랑 마찬가지로 이십오 년식 재고가 소량 남아있는데 아무래도 들어오는 차 자체가 많지 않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 시리즈입니다. 삼 시리즈가 테슬라랑 많이 비교를 하시고 그리고 아우디의 에이 파이브도 나오고 경쟁 모델이 참 많아졌기 때문에 판매량이 많이 줄었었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어떻게 해결했냐? 바로 할인으로 해결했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십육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할인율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에이 파이브에 비해서 테슬라에 비해서 리스로 했을 때 잔존 가치가 많이 잡혀서 월납입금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BMW 자체 금융이 있기 때문에 금융 조건만 따졌을 때는 에이 파이브보다 좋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현실적으로 승차감이나 옵션 이런 걸 따졌을 때는 에이 파이브가 더 좋습니다. 아무래도 새로 나온 차이기도 하고 하니까 에이 파이브가 더 좋은데 금액적으로는 삼 시리즈가 더 좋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 시리즈는 투어링이라는 특수한 모델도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사 시리즈입니다. 사 시리즈는 이십오 년식이 정말 소량으로 남아있고요. 이십오 년식으로 한다면은 높은 할인 가능할 것 같고 이십육 년식도 연말 할인으로 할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연말 할인 때 사야 되는 차 중에 하나가 사 시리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 시리즈가 예전에 비해서 리스로 했을 때 월납입금이 굉장히 낮아서 펀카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보통 차를 사면은 승용차, 에스유브이 이런 걸 많이 사는데 쿠페나 컨버터블을 한번 샀을 때 그 만족감은 진짜 사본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쿠페나 컨버터블 구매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만큼 제가 할인도 정말 열심히 비교하고 리스 금융사도 많이 비교해서 월납입금 적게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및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는 이십육 년식임에도 할인이 괜찮죠? 비엠더블유는 연말 할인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듯이 이십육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할인이 가능한 거는 아무래도 비엠더블유 일곱 개의 딜러사를 비교해서 넣은 할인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번에 E클래스가 할인이 많아졌기 때문에 오 시리즈의 판매량이 상대적으로 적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중순 말쯤에 할인을 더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기대하고 연락 주시면은 올랐을 때 바로 연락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십육 년식에 이 할인으로 출고한다면은 무조건 이득입니다. 왜냐면은 이십오 년식도 이, 이 비슷한 할인이었는데 이십오 년식, 이십육 년식 나중에 차량 팔 때도 그렇고 차량가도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 할인이면은 이십육 년식 그냥 바로 출고하셔도 되고요. 이번 연말에 출고를 하시고 내년 일월부터 비용 처리를 한다고 하면은 매출이 높은 거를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출고하는 거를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할부랑 리스랑 비용 처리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할부는 비용 처리를 다 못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무사님마다 스타일이 다르긴 하지만 차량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이십 퍼센트 정도 세팅을 하는데 그게 삼 년 지나고 났을 때는 엄청 차량가가 높지 않은 이상 비용 처리만큼의 비용을 맞추지 못해요. 그래서 사업자분들이 리스를 많이 하시는 게 리스는 월납입금이 계산서로 끊기기 때문에 비용 처리가 확실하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많이 아낄 수 있고, 그리고 리스가 예전에 비해서 잔존가치라는 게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월납입금도 굉장히 저렴하게 되고, 그리고 지금 금리도 낮아져서 내가 차를 오 년 다 탈 거다라고 했을 때 이자도 굉장히 적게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번에 출고하는 고객님 오 년 동안 이자가 삼백만 원, 사백만 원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자분들이라면 리스를 꼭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리스 잔존가치에 따라서 견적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금리도 달라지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드릴 거고, 그러니까 오 년 동안 낼 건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출고하시면 안 됩니다. 할인 비교하는 거 좋지만 나의 상황에 맞게 중고차, 그리고 리스 금리, 뭐 보증을 얼마나 할지 이런 것까지 고민하시고 출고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에이전시가 할인 비교하는 것도 일입니다만 리스 견적을 대표님 상황에 맞게 하는 것도 일입니다. 그 일이 배제된 상태로 출고를 하게 된다면은 내가 오 년 동안 내는 돈 자체가 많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할인은 최고로 당연히 받아드리고 그 다음에 견적까지 대표님 상황에 맞춰서 짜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은 오 시리즈를 가장 좋은 금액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디젤이랑 하이브리드 보겠습니다. 디젤 하이브리드는 아무래도 가솔린 모델에 비해서 많이 팔리진 않다 보니까 할인 금액이 휘발유 모델들에 비해서 높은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저는 디젤을 꽤나 많이 추천드리는 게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분당에서 의정부까지 가는데 이십오 킬로미터 찍히더라고요. 하이브리드는 플러그인이 되기 때문에 플러그인 했을 때 정말 기름값 없이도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 그 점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겠고요. 출퇴근 거리가 짧다고 하시면 하이브리드, 장거리 많이 탄다고 하시면은 디젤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 아무 전시장에서나 사거나 소개해서 산다고 하면은 내가 받을 수 있는 할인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게 왜냐면은 칠 시리즈는 BMW 딜러 역량에 따라서 할인이 달라져요. 칠 시리즈를 많이 판매한 딜러에게는 추가 할인이 주어집니다. 이 부분을 모르고 출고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아무래도 BMW 차량을 많이 출고를 하고 할인이 곧 경쟁력이기 때문에 추가 할인이 가능한 BMW 딜러분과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시리즈는 제가 BMW 모든 딜러사에서 가장 높다고 자부할 수 있고요. 저랑 연계된 딜러분은 개인에게 나온 지원금까지 베팅해서 칠 시리즈를 많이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칠 시리즈 가장 좋은 할인을 받고 싶다, 그럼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칠 시리즈는 아무래도 리스를 많이 하셔서 일반 리스, BMW 파이낸셜 리스를 많이 하시는데, 딱 정리해드리자면은 법인분들은 BMW 파이낸셜 리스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반 분들은 BMW 파이낸셜과 일반 금융과 비교를 꼭 해보셔야 돼요. 이 비교를 안 하고 할인만 보고 구매하신다면은 내가 오 년 동안 내는 돈이 적게는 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천만 원 이상 더 내게 될 수 있습니다. 월납입금 지원에 속지 말고 나의 상황에 맞춰서 출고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저는 아무래도 BMW 파이낸셜 장점, 일반 금융의 장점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 상황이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맞춰서 견적을 보여드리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안내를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견적을 확정 짓고 출고로 나갑니다. 그렇게 했을 때 대표님 만족도는 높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한테 칠 시리즈 재구매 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이런 부분 확실히 안내를 드릴 거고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프 채팅 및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언제나 연락 주시면 되시고, 밤이든 새벽이든 언제나 연락 주세요. 편하게 주셔도 상관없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팔 시리즈입니다. 팔 시리즈 제트 포 이 두 차종들이 이제 곧 있으면 단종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입세로 할인 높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차를 구매하시는 게 좋겠고요. 이 시기가 지난다면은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 적어지고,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 적어지면은 할인을 줄입니다. 그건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이제 보조금 나오면 구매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내가 차가 급하다, 차 급한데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를 더 받고 싶어서 보조금을 기다리겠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솔직히 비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지금 아이 파이브가 보조금이 덜 나오는 만큼 할인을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보조금을 받든 지금 높은 할인을 출고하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지금 출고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이엑스 사십오, 아이엑스 육십 같은 경우에는 BMW 출고를 안 해본 딜러분들이 막무가내로 높은 할인으로 유인을 하는데, 실 상황은 차 자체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차가 많이 들어오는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차가 없고 대기자가 많으니까 할인을 안 해줘요. 굳이 해줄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높은 할인을 제가 가져왔고요. 저는 확실하게 가능한 할인으로 딱 안내를 드리는 거고, 아 그리고 신용도가 좋다면은 지금 아이엑스 사십오, 아이엑스 육십 조건 좋은 금융사가 한 곳 딱 있습니다. 신용도가 좋다면은 이곳을 통해서 출고를 할 수 있고요. 그렇다고 했을 때는 남들보다 월납입금을 십만 원 이상 줄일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아이엑스 사십오, 아이엑스 육십 원하는 컬러 출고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BMW 일곱 개의 딜러사를 통해서 비교해서 안내 드릴 거기 때문에 내가 아이엑스 사십오, 아이엑스 육십을 가장 좋은 조건으로 출고하고 싶다 그러면은 제 댓글에 있는 오프채팅 연락 주시 다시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아이엑스 원, 아이엑스 투 같은 경우에는 차량 출고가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 내가 보조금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지금부터 계약을 넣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보조금 나온 시점에 계약을 넣게 되면은 훨씬 더 늦게 출고받기 때문에 지금 계약 넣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엑스원, 엑스투입니다. 엑스원, 엑스투는 전달과 비슷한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십오 년식이 있을 때는 할인이 좀 더 해줬는데 지금 거의 다 사라졌기 때문에 조금 낮은 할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엑스쓰리입니다. 엑스쓰리는 할인 안 해줘도 팔리는 차라는 인식이 강하죠. 실제로도 그렇고요. 할인 더 해달라고 하면은 씨아이도 안 먹힙니다. 어떤 딜러사는 비엠더블유 금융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차 자체를 안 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엑스쓰리는 할인보다는 혜택을 어떤 걸 줄 건지, 그리고 금융을 어떻게 해야 가장 좋은지 이런 것들을 비교하고 출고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포입니다. 엑스포는 할인이 그대로 쭉 유지가 되고 있고요. 비엠더블유 일곱 개 딜러사를 다 비교해서 높은 할인 써두었으니까 좋은 조건으로 출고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가장 좋은 조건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엑스파이브입니다. 엑스파이브가 이번에 진짜 차가 안 들어왔죠. 그래서 엑스파이브는 지금 할인을 보고 출고하고 이런 걸 계획할 때가 아니라 대기를 넣는 게 중요합니다. 엑스파이브 삼십 디 같은 경우에는 특히 심한데요. 디젤 모델은 차가 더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먼저 대기를 해두셔야 할인 조건이 좋을 때 차량을 받을 수 있고요. 어차피 엑스파이브 디젤은 대기자가 많아서 할인을 올려주지 않습니다. 그게 일 년 이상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엑스파이브는 할인보다 내가 원하는 출고 시기에 맞춰서 출고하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할인보다 중요한 게 금융입니다. 내가 일 년에 얼마를 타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보증금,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중고차 상황, 그거에 따라서 출고를 계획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런 부분이 어려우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차량에 관한 모든 거 다 처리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대표님 상황에 맞춰서 금융을 안내해드려서 어떻게 했을 때는 얼마 손해고 어떻게 했을 때 얼마 이득인지 이런 것도 확실하게 안내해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식스입니다. 엑스식스는 할인을 많이 줄였고요. 들어오는 물량도 적어지고 할인도 많이 줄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이번 달보다는 조금 일월, 이월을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엑스세븐입니다. 엑스세븐은 꾸준하게 할인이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도 대표님 상황을 말씀해 주시면은 중고차 정보라든지 내가 일 년에 얼마에 타는지, 그리고 대표님 상황에 맞춘 금융이라든지 이런 걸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거에 따라서 대표님이 세이브할 수 있는 금액이 할인 금액보다 훨씬 크다고 생각해요. 할인 금액 백, 이백만 원 더 해준다고 하는 딜러 많습니다. 하지만 할인 금액으로 유인하고 나중에 출고를 했을 때는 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할인 금액보다 더 중요한 걸 알고 있고 그 중요한 것들을 통해서 대표님한테 부수적인 이득을 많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차량 출고 후에 엔진오일 갈거나 차량에 문제 생겼을 때 확실히 도와드릴 수 있고요. 일, 이 년 팔고 그만둘 분들한테 출고하지 마시고 저처럼 오래 일하고 재구매 고객 많은 딜러 통해서 구매한다면은 적어도 오 년 동안은 마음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제가 할인도 당연히 높게 드릴 거고요. 그래서 저를 통해서 연락 주신다면은 좋은 견적 그리고 좋은 서비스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M 시리즈입니다. 고성능은 비엠더블유 딜러사의 상황에 따라서 비교하고 그 다음에 출고를 하는 게 좋고요. 할인 금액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고 배정 상황에 따라서 지점장을 통해서 할인을 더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군데가 아니고 여러 군데 계약을 넣고 그 다음에 출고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고요. 저한테 말씀해 주신다면은 BMW 모든 딜러사를 비교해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리스 승계 어떻게 해야 가장 좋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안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십이월 연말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말에 차량을 출고하고 내년부터 비행 처리를 할 생각이라고 하시면은 가장 좋은 조건으로 당연히 구매를 하셔야겠지만, 가장 좋은 조건보다 중요한 것, 중고차 처리라든가 내 상황에 맞는 견적, 그리고 출고 이후의 서비스들, 이런 것들까지 꼼꼼히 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전 출고하고도 꾸준히 연락하는 고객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저한테 소개를 해주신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제가 왜 그렇게 소개를 많이 받는지, 어떻게 오랫동안 일을 하고 출고를 하고 나서 감사 인사를 많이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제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좋은 견적, 좋은 서비스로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전 이렇게 BMW 프로모션, 수입차 프로모션 등 차량 구매하실 때 도움드리는 영상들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해주신다면은 차량 출고하실 때 도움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